어때, 하은아? 마음에 들어? 응? 하은아 고모.
고모.
감사합니다. 이거 예쁘게 입을게요. Thank you. 여기 보고 안녕 해야지. 까꿍 하니 까꿍. 아, 어디가 어디가 떨어져. 까꿍 해야지.
나나.
하나? 하니 어디 갔어요?
아빠.
아빠는 잔대. <laughs> 아빠 피곤하대.
저기.
고모?
어떻게?
왜?
저기.
이거 이렇게.
여기서 하트 꺼내면 되잖아.
우와.
하트. 하트 한번 보내주세요, 고모한테.
하트 꺼내주세요.
하트 한번 보내주세요.
따지.
안 끄는데 손?
따지.
하트 없는데? 응, 감사합니다.
따지.
그치, 하트. 감사합니다. 다시 고모.
고모.
감사합니다.
고맙다.
그건 안 벗겨지시는데. <laughs> Oh my God.
네.
친구들, 우르르 친구들, 우르르 친구들, 오, 친구들, 친구들, 모두 모였나요? 친구 보이지?
응.
아누. 디디.
뭐야 그렇게 흔들어 엉덩이를.
재밌어 얘. 우와.
다, 다, 다. 다, 다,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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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점, 점, 스탑.
구.
거기 누구 있어, 하나?
일로 오세요.
그거 누가 있냐? 누구 있네, 친구.
네.
무지네, 무지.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잘해. 균형 감각이 좋아.
네, 네. 네, 네, 네.
진짜요?
좋아요.
<laughs>
바이바이.
오, 이거
아, 끌리는 거.
까까까. 아주도.
응.
만나서 반가워. 안녕, 안녕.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거기 둘째 이모네 좀 더 지나서. 오, 아이? 조심조심. <clears throat> 나나.
네, 네, 네.
헉, 잘 뛰네.
점, 점, 점.
어?
아, 잠수하시는구나.
우와. 우와.
이거?
아니야.
아빠 손?
따그.
아, 제법 잘 걸어.
<laughs>
좋아. 균형 감각이 되게 좋아. 그래?
나 안 닮았어?
응.
여보 닮았어?
나도 이런 거 되게 좋아했거든.
어.
그 막 담벼락, 우리는 남자 집이니까 담벼락.
라떼는 말이야. 이런 데는 난 이거 담벼락을 다녔지.
근데 손에 땀이 차.
<laughs> 발도
와, 대단하다. 아니, 하체가 엄청 좋은 거야. <laughs> 하체가 엄청 좋다.
해지들.
하나 봐봐. 여기 지금 두 칸이죠.
응.
한쪽 발은 이렇게, 또 다음 발은 이렇게 해서 가운데다 중심을 잘 잡아가요.
에?
빠르다. 아니, 굴레에서 이쪽으로 올 수 있겠어요?
응.
응.
알았어.
이쪽으로 가보세요.
안녕.
응? 안 돼요? 여기 갈 때는 이렇게 벽을 짚고 가세요. 어때요? 아니, 혼자 갈 수 있어요.
아빠가 해볼까요?
네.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벽을 잡고, 여기 벽을 잡고 이쪽까지 올 수 있어요.
네.
가보세요.
네, 뭔데?
아, 무서운가 보구나, 아니가. 오, 올라가, 올라가. 오, 난이도 좋아. 오, 야, 김자인이야? 어?
스파이더.
스파이더맨이야?
아니.
땀이 많으니까 안 되지. <laughs> 됐어, 됐어. 오, 오, 하나.
네.
이제 이쪽으로 와서 이쪽 잡아요.
네.
아빠 쪽으로?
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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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